생존자 맵이네요, 여기. 톰슨가요? 저택. 칩칩. 안녕하세요. 그렇지. 바로 발전기 이렇게 돌리는 게 굉장히 바람직합니다. 근데 염주면 안 되는데. 주변 잘 봐야 돼. 클로뎃이 움직인다. 클로뎃이 움직여. 스피릿. 자, 보세요. 감지폭이 없으시면 나야? 아, 왜 나야? 아니, 뭐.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응, 4.4. 항! 아, 팡팡. 나이스 루바. 돼지 아니지? 그렇지. 온다. 트럭 죽여. 이 앞에 있네. 선생님, 그건 제 잔상입니다. 응, 안 내려. 창틀. 지금. 지금. 항! 세이 항! 한 대 맞자, 이거. 나하! 아야. 갔다가 왔다가 대다도 쓸 준비, 대다도 쓸 준비, 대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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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다도 준비. 지금. 팡팡. 이쪽이 근데 루트 잘못 짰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능력을 쓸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능력 쓰세요. 능력 쓰세요. 스피릿. 스피릿 능력 쓰는 거. 지금. 아, 팡팡. 능력 쓴다, 이제. 쓴다. 스피릿 쓴다. 능력 쓴다. 일로 가. 그렇지. 그거 아니지. 나 보이는데 피자 좋아하심? 피자? 피자 한입 하실? 발전기 켜진 쪽으로 갑시다. 이거 능력 쓴다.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돌아가. 아니, 돌아가려고 했는데 돌아가지 못하네요. 시금. 선생님. Dead Hard! 쉣. 또 능력 쓰네. 여기 앞에 있네. 거기 아닌데? 선생님, 거긴 제 잔사입니다만. 가자. 원도 한 없이 어그로 끌자. 백업 해줘야 돼요. 클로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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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뎃. 아, 봤어, 봤어, 봤어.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지금. 지금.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또 쓰네, 능력 또 쓰네. 쉣, 쉣. 잠깐만. 넘는 척? 그거 아니지, 선생님. 지금. 안 되죠, 선생님. 그거 쌍공속이에요? 가자. 또 쓰네. 그럼 이렇게 유턴을 해. 유턴, 유턴, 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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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자.
선생님, 팡팡. 한 번 더 돌아, 그러면. 돌아. 한 번 더 돕니다, 선생님. 죽을 때까지 도는 거야. 야마자키 그거네. 여기 쓴다. 내려. 그리고 쭉 빼. 일로 안 올 줄 아네. 좋습니다. 거꾸로 오셨네. 요거는 스피릿이 심리전 잘한 거예요, 되게. 그리고 발전기 4개면 괜찮아요. 되게 괜찮습니다. 나이스 플레이. 감사합니다. 가자. 전 멀리 갈게요. 발전기 돌리세요. 왔다. 이거 왔다. 이거 왔다. 이거 왔다. 이거 판자 내려야 된다. 아니네. 가자. 나이스 플레이. 가자. 발전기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맵은 생존자 맵입니다. 이 맵 생존자 맵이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퍽들이 다 어그로용 퍽들이라, 이거 클로데 때리고 나 찾으러 왔대. 나. 선생님 저요. 아, 일로 오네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나 따라오네. 이거 나네. 아니, 나네. 아니, 왜. 피자 좋아해요? 살찌려고? 살쪄서 싫은 거야? 아, 나 봤네. 야, 봤네. 에이, 봤네. 못 본 척하네, 또. 에이, 봤네. 가자. 돌려. 호프만 터지면 돼. 그래도 블로킹을 되게 잘해주셨어요. 여기 판자 되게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은 집까지 있고, 판자 여기 살아있고, 여기 판자 살아있습니다. 끝난 거예요, 이거. 3피꾼 잘 끝났고, 아마 바칠이 있다고 예상을 하고 발전 이따 돌리고 저는 작은 집에서 누울게요, 이건. 아, 뽀뽀 호프 발동. 여기 판자 있고, 출구 위치를 봅시다. 여기 아오지. 구조. 아, 구조야? 아, 나이스 플레이. 가자.
나 아직 판자 많이 살았어. 한쪽 부분만 좀 쓰고 나머지는 판자가 많이 살았어요 지금. 근데 괜찮습니다. 아, 여기 가면 안 돼요 지금. 저기 앞에 한 명, 두 명, 팽민이 한 방 없고, 빵민이는 팽프린트 능력 쓰고, 이거는 스트라이드면 날 보지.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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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가자. 큰집. 한 방 없어요. 한 방 없네요. 지금 문 열어. 왔네. 아, <laughs> 나 좋아요? 난 싫은데. 아, 난 스피릿 싫어요. 아, 선생님 그만해요. 데드 하드. 아, 팡팡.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스진이 반갑습니다. 능력 쓰지? 야, 능력 쓸 거야 아마. 그럼 일로 올라가는 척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 그럼 모를 거야 아마. 몰라. 이거 모른다. 절대 모른다. 절대 모른다. 심리학도 모른다. 그렇지. 오시죠. 1kill로 끝내죠 선생님. 이렇게. 사랑이 아픈 소리가 왜 들리지? 주워 땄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백업 가는 거죠 지금? 감사합니다. 가자. 출구는 아직 두 개가 붙어 있어서 못 따셨네 보니까. 아, 호프는 정말 빠르죠. 일출님 반갑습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죠. 일로 안 올 거야 아마. 저기 앞에 출구 앞에 가자. 다 건강한 상태고 한 방이 없습니다. 치고 일로 오네. 일로 오네. 치고. 군대 갔다 오신 걸로 기억을 하는데 방송 오랜만에 오셨네. 넘는 척. 선생님 거긴 제 잔상입니다. 자, 지금 출구 빨리 따야 돼. 빨리 출구 따세요. 네, 섰다. 그렇지 선생님. Dead hard, dead hard. 없네.